제출해 주신 자료 십 페이지에 보면 그 노약자, 어, 장애인 접근성 강화해가지고 어, 교통약자 편의시설 정비 및 확충이 있습니다. 어, 혹시 광주 지하철역 중에서 장애인의 이동권을 침해하는 곳이 있다. 혹시 어딘지 알고 계십니까?
예, 지금 뭐 양동역에서 다른 데는 다 승강장이 있는데 양동역만 지금 없어가지고 저희들이 그 여러 가지로 좀 송구스럽게 생각하는 대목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동시장역에 가보면 어, 지하철을 타고 내리고 승강기까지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자료에도 엘리베이터 두 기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거기에 나와서 지상으로 올라가기까지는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그 엘리베이터가 없는 대신에 휠체어 리프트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휠체어 리프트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서울 혜화역의 추락사고 등을 포함해서 크고 작은 인명사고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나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대형 사고로 이어진다라는 통계도 있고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승강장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지금 안전에 대한 그 규정이 바뀌어서 혼자 탈 수는 없고 담당 직원을 불러야 되고 직원이 오는 시간, 또 그 다음에 승강기를 목표 지점까지 이동하는 데는 십 분 이상이 걸린다고 해요. 이제 이렇게 복합적으로 문제가 발생을 하고 또 장애인 관련 단체에서도 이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여러 차례 집회도 했습니다. 또 탑승하는 내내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나서 안정감도 느낄 수 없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천이 년도에 도시철도 일 호선 개통되고 나서 지금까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걸 만약에 후보자께서 사장이 되신다면 어떻게 해결하실 복안이 있으신지 좀 명쾌하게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직원들한테 들은 바로는 주변 그 재개발과 관련돼서 그 문제를 이제 풀겠다. 과거에도 예산 확보가 한 적이 있는데 그걸 쓰지를 못했다고 했는데, 예, 아무튼 제가 되게 된다 그러면 지금 뭐 직원들의 고민은 승강장을 만들 수 있는 지금 그런 사이트가 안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최단 시일 내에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한번 모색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현장을 직접 가셔서 사실은 핑계를 대면 백 가지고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열 가지 이상은 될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게 더 이상, 어, 안전사고에 대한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조속한 시일 내에 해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그렇게 약속드리겠습니다.
네.